네.
네, 하지만 뭐 지금 너무 무한으로, 그러니까 무한으로 두고 있긴 해요.
네.
네, 자, 있고 지금 네, 한창한 선수는 대각동전 룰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자, 이 패가 너무 많이 남아서. 아, 결국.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사십칠 초면은 꼬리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아, 이게 시간 관리 떨기가 많이 떨리네요.
네, 지금 이제 반지 승부예요.
그래도 아무리. 네.
자, 이제 아슬아슬합니다. 자, 자, 이번은 심판 보기도 참 만만치 않은 바둑이네요.
어, 예. 이게 패가 남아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자, 지금 네, 지금 이 일단 이거는 이제 반패가 됐고요.
네.
야, 어렵습니다. 자, <laughs> 너무 빠른데요. 야, 네, 맞고 지금 이, 일단 여기 한 집 있죠?
또 패를, 아, 그건 훈수였군요.
네. 자, 거기는 네, 여기가 지금 있어요. 여기가. 네, 여기 두고 네, 이 바둑은 여기서 예, 이제 시간을 아, 지금 여기 아, 여기가 이게 지금 약간 묘하게 엮였네요.
네. 음.
근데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네, 잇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 시간은 여기서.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습니다.
시간 해설하겠습니다.
자, 다섯 집 공제. 자, 이 여파가 어디까지 미치게 될지 이제는 천천히 해도 되는데 <laughs> 정신이 없네요.
네.
시간 해줘야 됐는데요.
<laughs> 선수 지금 이제 급 흥분 상태인 거죠.
어, 예.
바둑은 흑이 이겼는데 자, 시간이 좀 어떻게 돼 있죠?
네, 다섯 집 공제. 자, 이거. 네, 이 릴레이 대국은 인천대학이 대구로 한 집 반승을 거뒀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인천대가 릴레이 삼 점을 얻으면서 삼 대 이로 앞서가게 됩니다.